좋았어, 지금. 너가 저번에 책 빌려줘가지고 아 아니 한창 그럴 때 그거지.
맞네?
자, 봅시다. 이어서 이십 번. 자, 이것도 아까 봤던 그림이죠, 그죠? 자, 일단 어떻게 돼 있냐면은 지금 여기서 에이씨 공통으로 돼 있잖아, 그지? 그 다음에 요렇게 갖다 뻗어져 있는 게 지금 현재 B 베타. 그 다음에 여기 갖다 뻗어져 있고 여기가 B 알파 뭐 이렇게 돼 있는 거네, 그지? 자, 그 다음에 여기 중심 있고 여기 중심 있고. 자, 일단 첫 번째 얘 반지름을 지금 현재 알원이라 쓰고 여기 반지름을 알투라 갖다 쓸게. 그런데 사인 알파 대 사인 베타를 갖다가 지금 현재 쓰면은 몇 대 몇이냐? 이 대 삼이지, 그지?
이 대 삼. 땡.
그러면은 알원 대 알투의 비율은 삼 대 이가 되는 거잖아, 그지?
삼 대 이 아니야?
거꾸로 갖다 쓰면 된다라고 했으니까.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삼분의 일이고 지금 현재 여기 길이가 일이래. 그럼 이제 뭐 사실 이제 끝난 거 같거든. 요렇게 갖다 끄면 이 길이가 지금 현재 일인 거지, 그지?
땡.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한번 갖다 끄고 여기서 요렇게 한번 갖다 끄었어. 그러면은 지금 현재 여기가 알원이잖아, 그지?
네.
여기가 알투고. 근데 삼 대 이라 갖다 썼으니까 그냥 여기를 삼 케이, 이 케이 이렇게 갖다가 쓸게. 여기까지 됐지? 자, 그 다음 이제 나머지 각 만들어 볼까요? <clears throat> 자, 원주각이니까 여기가 알파겠지.
땡.
맞아? 원주각이니까 여기가 베타겠지. 그럼 여기는 파이에 뭐야?
알파 플러스 베타.
네, 알파 플러스 베타니까 지금 현재 삼각형 오에이 오, 오 다시에서 뭐를? 코사인 법칙 갖다 쓸 수 있는 거잖아, 그지? 맞아?
네.
그러면 일은 지금 현재 구 케이의 제곱 더하기 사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쟤네 두 개 곱하면 육 케이의 제곱이지. 그 다음 코사인 여기가 파이의 알파 플러스 베타를 뺀 거니까 이거 부호 반대로 나와야 돼서 플러스 삼분의 일 이렇게 갖다 써줘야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럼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면 이고, 그럼 얼마야? 사, 사, 구,
십칠.
십칠 케이의 제곱 이렇게 갖다 나오네, 그지? 그러면 k 제곱 값은 십칠분의 일인데 문제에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이니까 이거를 지금 현재 넓이로 구하라는 거잖아, 그지? 그럼 넓이는 구 케이 제곱의 파이니까 십칠분의 얼마? 구, 구 파이 이렇게만 갖다 쓰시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나머지는 뭐 쉽게 다 계산이 되는 거니까. 됐어? 어.
네.
자, 그 다음 작년 거 이십일 번. 자, <clears throat> 그림이 좀 복잡하게 생겼네요. 자, 지금 현재 일단 원이 하나가 있는데, 자, 한 개씩 좀 천천히 볼 거야. 자, 에이비가 오고 비씨가 지금 현재 사래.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은 에이비가 일단 오잖아, 그지? 그 다음에 비씨 은근 요만큼의 길이가 지금 현재 얼마? 사야. 그 다음에 이 점은 이렇게 갔다가 오고 이렇게 갔다 내려와서 여기가 지금 현재 이 점이 갔다가 써져 있고, 자, 그런데 내가 여기서 이렇게 선을 하나 갖다 그었을 때 이 각이랑 이 각이랑 같대. 그럼 여기를 알파 알파라고 갖다가 쓸게. 자, 그 다음에 지금 현재 A랑 C랑 이렇게 연결해놨는데 D는 A각을 절반 해놓은 게 아니고 비에이씨 요각을 지금 현재 뭐 해놓은 거야?
네. 절반.
네, 이렇게 절반을 갖다가 해놓은 거잖아, 그지? 여기까지 이해되니?
네.
네.
자, 그랬을 때 지금 현재 어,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갖다가 찾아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D고요. 여기는 안 나와 있으면 그냥 굳이 그냥 F로 일단 쓰긴 할게. 그러면 자, 일단 각을 찾을 수 있는 것들 위주로 한번 시작을 좀 해봅시다. 자, 여기가 알파지.
네.
그럼 여기가 뭐야?
알파.
알파죠. 그죠? 여기가 알파면 여기도 알파지.
여기도 알파.
맞아?
네.
네.
오케이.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또 알 수 있는 게 이게 이 베타면 여기가 이 베타지.
여기가 이베타. 네.
맞아? 여기까지 되니? 그 다음에 여기 각도 내가 찾을 수 있지.
네.
어떻게 돼?
음.
내 대각의 합은 왜 대각이랑 같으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지. 맞아?
네.
네.
그럼 여기서 니네가 두 개가 보여야 돼. 첫 번째, 삼각형 에이디이 있지. 보여?
네.
네.
에이디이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지.
음.
베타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음.
그죠? 그 다음 두 번째 삼각형 에이씨이 있지.
네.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지.
네.
알파, 알파. 그지? 맞냐?
네.
다른 거는 뭐 지금 찾기는 좀 힘들기는 하죠. 그죠? 맞나요?
네.
그 다음에 뭐 굳이 찾자라고 하면은 어, 요각을 갖다 찾을 수 있긴 하지. 이 각은 어떻게 되는데?
알파 플러스 이 베타.
알파 플러스 이 베타 이렇게 나오지. 그지? 맞아?
네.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각은 그러면
파이 마이너스 이 알파 이 베타.
파이 마이너스 이 알파 플러스 이 베타 뭐 이렇게 갖다 써지긴 하잖아. 그지? 자, 일단 요래 놓고 한번 시작을 좀 해볼게. 자, 거기서 어떻게 돼 있냐면은 지금 어, 에이씨의 길이를 갖다가 찾아라 이렇게 돼 있어. 삼각형 에이아이 기역 에이씨의 길이. 에이씨가 어디 있냐?
이 대각선이요.
요건가?
네.
요렇게.
네.
자, 이거 갖다가 찾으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문제에서 좋은 게 뭐냐면 코사인 값을 한 개를 줬어. 자, 코스 에이비씨 각도가 어디 있냐? A, B, C 여기잖아, 그지?
네.
그럼 코사인 이 알파가 얼마?
팔분의 일.
팔분의 일인데 지금 이 알파에서 쳐다보는 대변이 에이씨가 되는 거지, 그지?
네.
그러면 코사인 법칙 쓸 수 있네요, 그죠?
네.
이거의 제곱은 이십오 플러스 얼마?
십육.
십육 마이너스 두 배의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코사인, 그지? 되냐?
네.
그러면 하나, 하나, 하나 없어지죠.
네.
그러면 사십일에서 오를 뺐으니까 삼십육이 되고 에이씨의 길이는 얼마?
육.
육,
육. 자, 그러면 여기 초록색 길이는 일단 육. 그러면 기역은 맞네. 그 다음에 니은 이에이 길이랑 그 다음에 누구랑
이씨.
이십,
이씨 길이가 똑같은지 물어봤어.
같아요.
그쵸?
이등변이니까.
여기서 확인했죠? 이 번. 삼각형 그 지금 현재 뭐야? 알파 알파로 각이 똑같은 거니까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 맞잖아, 그지?
네.
에이씨가 이등변 삼각형. 그 다음에 디귿. 디귿은 뭐야? 이디의 길이를 찾으라고 돼 있잖아. 맞아? 근데 이디의 길이를 봤더니 얘가 지금 이제
네. A, E.
A랑
요 삼각형이잖아, 그지?
네.
네.
맞아. 요 삼각형인데 그럼 뭐 어떻게 찾아야 되냐?
A 이 길이를 구하는
A, E.
에이이 길이를 내가 일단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그지?
네.
네.
자, 그래서 이렇게 갖다 쓸 거야. 삼각형이 이렇게 갖다가 돼 있는데, 자, 요게 무슨 삼각형 볼 거냐면은 A, C, E부터 볼 거야. 여기가 알파죠.
네.
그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육인지 아니까 이렇게 여기도 알파니까 이렇게 수선의 발 갖다 끄면 여기가 삼이잖아, 그지? 맞아? 오케이.
네.
그러면은 이 길이분의 삼을 갖다 쓴 게 얘잖아. 맞아?
네. 네.
아니지. 아니죠, 그죠?
네.
이 알파를 준 거였잖아.
네.
이 알파가 나오게끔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아, 됐죠? 요 전체가 나오네. 요 전체. 요 전체 다 나오면 얼마냐?
파이 마이너스 이 알파.
파이 마이너스 이 알파잖아, 그지? 반을 안 자르고 풀어야겠네요, 그죠?
네.
예.
그럼 여기가 지금 현재 육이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를 그냥 x라 갖다가 써버리면 삼십육은 x제곱 더하기 x제곱이니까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x제곱에 원래 코사인 값이 팔분의 일인데 여긴 파이 마이너스라 갖다 써져 있으니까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 들어와야 되지.
네.
그럼 플러스 팔분의 일로 바뀌네. 맞아?
네.
그럼 얼마야? 여기 사분의 일이죠. 그럼 두 개 더하면 사분의
네. 구,
구.
구 x의 제곱이니까 x제곱은 얼마? 십육.
십육.
그럼 x는 사.
사.
그럼 여기는 사. 여기도 사. 여기 표시를 갖다 해놓을게. 사라고. 근데 지금 현재 이등변 삼각형이라며, 그지?
네.
그럼 이디의 길이는 사지, 그지?
사.
근데 문제에서 얼마라고 되어 있는데?
팔분의 삼십일.
네, 팔분의 삼십일이니까 어림도 없죠, 그죠?
팔분의 삼십.
그래서 디귿은 아웃. 오케이? 다음 이십이 번도 아마 내신을 하면서 한 번은 봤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자, 여기서 B, 그 다음 여기 C. 자, 문제에서 어떻게 하나씩 만나, 아, 거기. 네, B가 소문자로 돼 있냐 못하네요. 미안해, 대문자로 좀 고쳐 써주세요.
네.
자, 에이비의 길이가 이고 에이씨랑 지금 현재 평행하게 이렇게 선을 하나를 더 그어 놓는데, 근데 그게 지금 현재 D야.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이렇게 내가 갖다 그어놨어. 그래서 만나는 점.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수선의 발을 갖다 내린 걸 H. 됐죠?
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에이씨 대 비디의 길이 비율이 일 대 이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를 K라고 쓰고 여기를 이케이라고 갖다가 썼어. 됐지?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수선의 발은 일 대 삼으로 내분한다라고 했으니까 직접적인 길이가 다 나오네. 여기 얼마? 이분의 일이지, 그지? 여기는 얼마? 이분의 삼 이렇게 갖다가 써지죠. 여기까지 됐죠?
음, 네.
자, 그래 놓고 지금 현재 어, 삼각형 에이비씨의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반지름을 R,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디 누구? D의 반지름을 large R이라고 할 때 뭐 이상한 관계식이 하나가 성립한대.
네.
사에 뭐
R, large R 제곱 마이너스 small r 제곱.
이것이 사인
곱하기.
사인 씨에이비
제곱 씨에이비인데 씨에이비가 여기잖아, 그지?
네.
자, 간단하게 그냥 세타로 전체로 갈라 쓸게요. 여기 사인 제곱 세타 됐지? 그게 얼마?
오십일.
오십일.
오십일. 자, 그래 놓고 다음에 누구를 갖다 찾아라? A, C의 제곱을 갖다 찾아라. 그러면 지금 현재 뭐 각을 한 개를 알면, 세타를 알면 제일 무난하긴 하네, 그지?
네.
써버리면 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자, 여기부터 한번 시작해볼게. 사인이 들어가 있어, 그지? 그럼 일단 사인 법칙일 가능성이 제일 높아. 그래서 어떻게 갖다가 하는 게 좋을까? 여기가 세타잖아, 그지?
네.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 요 길이 있지.
네.
맞아? 비씨의 길이는 어떻게 써줄 수 있어?
음.
이 small r 사인 세타지.
이열 사인. 네.
맞아?
네.
여기까지 이해되니?
네.
그 다음에 자, 지금 현재 누구랑 누구랑 평행하더라고 돼 있지? 문제에서 에이씨랑
에이씨랑 비디.
에이씨랑 비디.
비디랑 평행하대.
평행.
그럼 무조건 무슨 각을 찾으려고?
동의가 없다.
음.
업각 아니면 동위각을 찾으려고 봐야 되는데 요렇게 갖다 연장했더니 여기가 세타지.
네.
맞아?
음.
오케이. 그러면 내가 요만큼의 각은 뭐야?
파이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세타인데 어차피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사인 세타는 어차피 똑같아.
네.
그지? 그럼 내가 여기서 이렇게 뭐 하는 거? 쳐다보는 변을 갖다 찾을 수 있지.
네.
맞아? 그러면 지금 현재 쳐다보는 변이 에이디죠. 에이디는 이 large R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긴 한데 그냥 사인 세타로 고쳐 써도 무방하다 라고 하면 지금 관계식 떠버렸네. 이거 제곱한 거에서 이거 제곱한 걸 뺀 게 얘잖아. 맞아?
네.
이해돼?
아.
그러면 에이디의 제곱에서 누구를? 비씨의 제곱을 갖다 뺀 것이 오십일이야. 그러고 나서 잘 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여기는 이 비씨의 길이는 코사인 법칙을 쓸 수 있는 길이지.
네.
맞아? 그 다음 여기서 에이디의 길이도 코사인 법칙을 쓸 수 있는 거잖아. 그지?
네.
네.
자, 그럼 에이디부터 간다. 사 플러스 사 케이의 제곱 플러스, 왜냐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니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케이 코사인 세타에서 빼기, 자, 누구? 비씨의 제곱 사 플러스 얼마?
음.
케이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두 배의 이 곱하기 케이 곱하기 코사인 세타잖아. 그지? 맞아?
네.
자, 그러면 사, 사 없어지죠? 요렇게 요렇게 빼면 삼 케이의 제곱이지.
네.
그 다음에 여기가 팔 케이 코사인 세타에서 사 케이 코사인 세타를 뺐으니까 십이 케이 코사인 세타가 얼마?
음.
오십일 여기까지 나와. 그러면 살짝 여기서 아, 씨, 그럼 이걸 어떻게 정리하지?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안 쓴 게 수직이야. 그래서 코사인 세타가 나오지. 이 케이분의 일이라고.
음.
맞니? 직각삼각형이니까. 맞아? 그럼 여기다 누구를 넣으면 돼? 이 케이분의 일을 넣으면 되죠. 그럼 이렇게 갖다 쓰면 얼마? 육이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얼마?
음.
사십오네.
네.
맞아? 그럼 케이제곱은 십오.
네. 십오.
케이는 루트 십오 이렇게 나오네. 됐죠?
네.
자, 그런데 에이씨의 길이를 갖다가 찾는 건데 마지막에 또 어차피 제곱을 해놨으니까 그냥 케이제곱 찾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 그지? 그래서 답은 십오. 오케이?
네.
그 뒤에 빈칸은 해보고 오세요. 해보고 풀이합니다. 그거는.
네.
그 다음에 내가 풀어줘야 되는 게,
설마 토요일까지 이거 다 끝내야 돼요?
네, 다른 거는 아마 여러분들이 다시 좀 푸시면 될 것 같은데, 자, 토 뭐지?
토요일이요.
보은이는 상관이 없고, 일단 보은이는 토요일까지 풀어오기는 풀어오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원래 이번 주에 수원 들어간 게 지금 여러분들 월수 동안 다 빡이 났잖아요, 그죠?
옙.
어... 원래 삼각함수 그래프 부분은 다 풀었잖아, 그지? 진도 나간 것까지.
네.
수원 진, 수원 숙제는 지난주 토요일까지 다 마무리가 돼 있는 거잖아.
네.
넌 다시 검사 맡아야 되고, 그지? 어... 이거를 다 풀어 오시고요.
네.
뭐야?
이거를 다 풀어 오시고, 그 다음에
토요일까지요?
네,
토요일.
A 단계까지는 해도 되지 않을까?
안 돼요.
아니요. 안 돼요.
고려해 볼게요. 절대 안 됨.
돼요. A 단계까지 해갖고 오세요.
네.
이거에 요거 A 단계까지, 알겠지?
네.
왜요?
요거 A 단계까지 다 마무리해서 오세요. 알겠죠? 토요일날 클리닉. 어차피 이번 주에 클리닉이 지금 현재 월수가 수업이, 월화수가 지금 수업이 다 빠져있기 때문에 클리닉 볼 게 생각보다 없어, 많이.
네.
어.
수, 수는?
큰 없어요.
그래서 지금 수투가 수업 들어있는 게 지금 수투 T반 말고는 지금 나머지 수업은 수투가 다 빠졌잖아.
네.
그지?
맞아요.
어, 이거는 토요일날 테스트를 좀 더 많이 해서 그건 대체를 좀 하도록 할게. 알겠죠?
네.
그 다음에 솔비, 예슬이, 정섭이 빼고는 퇴근을 하셔도 좋습니다. 너희는 한 시? 그, 야, 한 시 반까지 들어올 수 있지?
예요.
한 시 반까지 들어올 수 있지, 밥 먹고. 한 시 반. 야, 솔비, 한 시 반까지 들어올 수 있지, 밥 먹고. 한 시 반까지 들어와. 한 시 반부터 시작하게. 나머지는 수고들 하셨어요. 그 수업 찍은 영상은 거기다 그 링크는 다 걸어.